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모두에게는 필요함이 있고 또한 원함이 있습니다. 필요함, need, 원함, want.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꼭 필요한 것들은, 기본적인 필요한 것은 의식주입니다. 가정과 직장과 경제와 건강도 거기에 포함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필요가 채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우리는 왜 필요 이상으로 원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장래의 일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원하는 것이고 모으는 것입니다. 약한 동물들이 주로 잘 모읍니다. 개미를 보세요. 먹을 것을 쌓아둡니다. 필요할 때에 먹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지혜이지요. 또 하나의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인간의 욕심에는 끝이 없습니다. 인간의 원함은 하나님도 채울 수 없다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세요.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다스리고 정복하면서 그들의 필요가 다 채워졌습니다. 그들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다 누리고 난 다음에 그들의 원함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욕심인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가 많이 채워지는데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는 원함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원함은 거의 무한대의 탐욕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가지를 가져도 불만입니다. 채워도 채워도 만족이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 질문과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이 모두 꼭 나에게 필요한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한 예를 들면 종이에 글을 쓰기 위해 필요한 펜은 한 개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갖고 싶은 펜은 여러 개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불행해지는 길입니다.
20절 말씀 보십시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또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우리가 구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초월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분 하나님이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초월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에게 우리가 구하고 원하면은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기도했을 때에, 이루어지지 아니했을 때, 응답이 없었을 때에 우리 낙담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 구절을 또 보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대대로 미치는 기도의 응답이 무엇일까요? 여기에 우리가 보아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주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 구절을 이렇게 보면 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주 안에서라 할 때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자들이다. 옛날에는 그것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제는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 말은 나의 가치관이, 나의 세계관이 바뀌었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원함과 필요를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원함과 구함의 방향이 이제는 달라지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우리의 원함과 구함이 달라졌다는 말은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초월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역사는 형통함을 보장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아닙니다. 그 능력은 주님의 원함과 나의 원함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서 내가 가난하든 부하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겠다는 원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에 대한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가치관이 변하지 않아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원함과 바람이 육체적인 경향을 추구하는 겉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 믿기 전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유대민족이 최고의 국가가 될 것이다. 메시아가 오게 되면 이방 국가는 다 쫓겨날 것이다. 로마도 무너질 것이다. 이방인들을 모두 다 점령할 것이다. 그래서 나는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습니다. 모든 민족이 하나다. 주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었다. 이러한 깨달음을 바울은 갖게 되었습니다. 그 깨달음이 그에게 큰 충격이 되었어요. 이 깨달음 후에 바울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살겠다고 결심하고 또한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구하는 것에 생각을 초월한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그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에, 교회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우리의 구하는 것과 생각을 초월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데 그 역사가 주님의 원함과 나의 원함이 일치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영광을 맛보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는 한 우리가 작아도 일이 잘 안 되어도 삶이 고생스러워도 초라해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생각을 초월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원함과 필요함이 다 이루어져서 형통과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 형통과 풍요로움 그 자체가 귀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을 위해 쓰임을 받기에 귀한 것입니다. 우리의 원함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선하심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주님의 아름다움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내가 원함은 주님의 원함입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고 붙잡을 수 있다면 우린 진정으로 감사하면서 만족하면서 살 것입니다. 그것이 귀한 것입니다. 그것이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길입니다. 이것이 주 안에서 가치관과 세계관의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보라 주위의 모든 일들, 바라보라 놀라운 나날들, 바라보라 수많은 기쁜 일들, 우리의 생활 속의 기적들.
모든 축복 주께 받았으니 감사드리라. 하늘 보라 수많은 꽃과 열매, 하늘을 보라 햇빛과 저 비를, 산을 보라 푸르른 나무들, 흐르는 시냇물과 저 들판, 모두 찬양하라 창조의 주, 우리 모두 받은 주 은혜, 모든 축복 주께 받았으니 감사드리라. 봄은 지나 여름의 그 따뜻함, 풍성한 추수 또 차가운 겨울, 모든 것이 저마다 자라나니 이것이 하나님의 솜씨라. 모두 찬양하라 창조의 주, 우리 서로 나눈 큰 은혜, 모든 축복 주께 받았으니 감사드리라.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다 나온 것이라. 우리들은 주의 손 주의 일꾼, 하늘과 땅은 주의 것이라. 모두 찬양하라 창조의 주, 우리 서로 나눈 큰 은혜, 모든 축복 주께 받았으니 감사드리라.